<laughs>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의 윤도욱 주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요걸 들고 있습니다. 저희 BMW 블랙박스인데요. 어, ACE 삼 점 영 업그레이드된 모델로 제가 오늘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저희가 팔월부터 피디아이 만료된 이제 차량들로 앞으로도 쭉 나올 거고요. BMW ACE 삼 점 영으로 블랙박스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기존에는 이런 디스플레이도 없었고요. 그리고 연결하는 방식이 와이파이로 연결을 해서 사용해 왔는데, 어, 굉장히 많은 것들이 좋아졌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어, 앞에는 큐에이치디, 뒤에는 풀에이치디 영상으로 녹화가 되고요. 여러 가지 녹화 설정도 할 수가 있고 감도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에이치디알 그리고 나이트 비전, 이런 거의 사람의 시야와 동일한 설정으로 녹화가 가능하다는 점. 어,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됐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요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됐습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요 디스플레이 블랙박스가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고 있죠. 다른 이제 회사 블랙박스 용품으로. 근데 사실 외국에서는 블랙박스가 이렇게 디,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모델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입항되던 이제 기존 에이에스 이 점 영은 디스플레이도 없고 그냥 이렇게 녹화, 이렇게 전원 버튼만 누를 수 있게 세팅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되면서 사용도가 훨씬 더 높아졌고요. 그리고 기존에 와이파이로 연결하던 방식이 아니라 드디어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서 원하실 때 핸드폰으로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영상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실제로 출고차에다가 장착을 한 다음에, 어, 요 블랙박스를 세팅하는 방법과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그런 사용 설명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출고차에 앉아 가지고 요 BMW 블랙박스 ACE 삼 점 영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 처음 차량을 출고하신 고객님께서도 처음 세팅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거고, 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주행하시다가 혹시라도 사고가 나셨을 때 사용 방법이 모르실 때 이 영상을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은 화면을 터치해 주시면은 이렇게 앞에 전방 카메라가 나오고 있고요. 다시 한번 터치해 주시면 뒤에 카메라가 나오게 됩니다. 한 번 더 터치해 주시면은 양쪽이 나오게 되고요.
자, 저희는 이제 초기 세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에 집 모양 홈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녹화 중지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어, 저희 live view, 녹화 목록, 환경 설정, 도움말 이렇게 네 가지 메뉴가 나와 있습니다. Live view 누르게 되면은 아까처럼 녹화가 시작되고요. 녹화 목록 들어가게 되면은 뭐 주행 녹화, 이벤트, 주차 이벤트, 어, 녹화된 목록들이 뜨게 됩니다. 환경 설정에서 이제 저희가 초기 세팅을 한번 해볼 건데요. 맨 첫 번째로 카메라 설정 들어가게 되시면은 이제 에이치디알이 사용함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사용하지 않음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에이치디알과 나이트 비전은 둘 다 사용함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밑에 밝기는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서 기호에 맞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 채널 설정은 이제 전방 후방 전부 다 되는 걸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녹화 기능 설정인데요. 녹화 기능 설정 들어가게 되시면은 주행 모드에 들어가셔서 어, 상시 녹화와 충격 전용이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권장드리는 거는 상시 녹화인데, 어, 충격됐을 때에만 사용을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충격 전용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기호에 맞게 세팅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감도도 마찬가지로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진입 시간과 진출 시간은 저희가 자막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모드는 이제 사용 안함과 충격 전용, 모션 충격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모션과 충격이 합해진, 어, 요 모드로 세팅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고요. 어, 감도도 기호에 맞게 세팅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화면 설정과 볼륨 설정은, 어, 사실 뭐가 맞다 틀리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워서 편하신 걸로 세팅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가 시스템 설정인데요. 뭐 한국어, 국가지역 사용하시는 곳, 이렇게 표준 시간대에 이렇게 고객님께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볼 거는 맨 밑에 ACE 초기화라는 이제 목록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게 되시면은 설정 초기화, 모든, 모든 녹화 파일, 모든 녹화 파일 및 설정. 저희가 ACE 이 점 영에서 사용하던 그냥 일반적으로 에스디카드 포맷은 모든 녹화 파일을 초기화 하시는 요 두 번째 모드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설정은 블랙박스 설정만, 모든 녹화와 파일, 그러면은 에스디카드랑 설정 둘 다 초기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녹화된 목록만 지우고 싶으시면은 여기 두 번째 거 초기화를 눌러서 어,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ACE 삼 점 영과 핸드폰으로 한번 연결을 해 볼 건데요. 어차피 이제 기존에 없던 디스플레이가 생겨서 굳이 연결하실 필요는 없지만 최초 세팅을 하실 때는 핸드폰과 연결을 해서 블랙박스의 펌웨어를 업데이트를 해 주셔야 됩니다. 어, 어찌됐든 간에 연결만 되게 되면은 자동으로 펌웨어를 업데이트를 하게 되니까 지금부터 연결을 해 볼 건데요. 어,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희 갤럭시 또는 아이폰에서 이제 어플 다운로드 받는 곳에 ACE 삼 점 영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신 상태에서 들어가 보시면, 어, 접근 권한 동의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용 약관들이 나오게 됩니다. 동의 눌러 주시면 되시고, 브랜드 BMW, 어, 등록된 블랙박스가 없습니다 라고 뜨게 됩니다. 블랙박스 등록 누르게 되시면은, 어, 이렇게 사용 방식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때 저희 ACE 삼 점 영의 왼쪽 두 번째 블루투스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요거를 삼 초 동안 꾹 눌러주시면 띠딩 하면서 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블루투스 연결을 눌러주게 되시면은 블랙박스 찾는 중입니다 라고 뜨게 되고요. 등록 및 연결을 준비 중입니다. ACE 삼 점 영 프로 등록할까요? 네, 이제 연결이 되었습니다. 펌웨어 업그레이드라고 뜨게 되는데요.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밑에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전사양들 내용 읽어주시면 되시고, 계속해서 펌웨어 업데이트 할 때는 와이파이로 잠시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었는데요. 블랙박스 재부팅으로, 어, 연결이 잠시 해제가 되었습니다.
업데이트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블랙박스 자체가 업데이트를 이제 진행한다고 뜨게 되고요.
전원을 유지하세요.
어, 위에가 깜빡깜빡깜빡 거리면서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완료가 되면은 재부팅이 되고, 재부팅이 된 이후에는 정상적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 BMW ACE 삼 점 영 블랙박스 이제 초기 설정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어, 굉장히 좋아졌어요. 디스플레이 터치감도 좋고 화질도 좋고, 그리고 이제 핸드폰하고 연결해서 녹화되어 있는 파일을 바로 핸드폰으로 옮길 수도 있고요. 핸드폰으로만 옮기면은 사용도가 굉장히 많아지겠죠. 어, 굉장히 편해졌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생긴 것 자체가 비엠더블유에서 한국을 위해 이제 개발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디스플레이 쓰는 나라는 한국이 제일, 제일 많이 씁니다, 한국에서. 그래서, 어, 한국을 위해 비엠더블유가 투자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BMW ACE 삼 점 영 블랙박스 설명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드렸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저희 유튜브 채널 댓글이나 전시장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빠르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